금융 사기가 진화하며 이제는 교도소까지 사칭하고 있습니다. 교도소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처럼 접근한 뒤 대리 구매를 유도하는 방식인데요. 어떤 수법인지 잘 확인하시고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이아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달 강원도 내 한 철물점 사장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. 자신을 속초에 있는 강원 북부교도소 물품구매 담당자라고 소개하면서 시멘트 백만 원어치를 사겠다고 했습니다. 목소리나 이런 게 좀 의심이 되진 않았었어요.
어느 정도 한국 사람 말이었어.
시멘트를 가지러 오겠다고 한 날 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 이번에는 방화복을 추가로 사겠다고 했습니다. 방화복을 팔지 않는다고 했더니 저렴한 도매업체를 소개해 줄 테니 물건을 떼다가 팔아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서류까지 보냈는데 교도소장 직인이 찍힌 공문이 들어있었습니다. 도매업체 명함과 사업자 등록증, 견적서까지 첨부돼 있었습니다.
그렇지, 이게 뭐 사기 아니냐. 뭐 뭔 소리 하냐고.
철물점은 도매업체라고 소개받은 곳에 방화복 구매 금액 구백십만 원을 보냈습니다. 몇 분 뒤 인근 다른 교도소 방화복도 오늘 중 급히 필요하다며 추가 구매를 유도했고 철물점은 이천육백만 원을 더 보냈습니다. 오천이백만 원어치 방화복 구매를 요구받고서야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교도소 사칭 사기였습니다. 사칭범이 소개한 도매업체가 실제 존재해 의심 없이 안내받은 계좌로 입금했는데 알고 보니 전화를 건 사칭범과는 관계없는 업체였습니다.
피해자들이 찾아온 적도 있대요. 그러면서 그거 사기라고 자기네 도용한 거라고 말해주더라고.
경찰은 계좌 추적 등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
저희 교정기관에서는 대리구매를 유도하지 않습니다. 아, 혹시라도 어, 대리구매 요청을 받게 된다면 반드시 저희 교정기관으로 확인 전화해서 어, 진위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서 피해가 없도록.
법무부 교정본부는 최근 두 달 사이 접수된 전국 피해 신고 건수만 칠십여 건이 넘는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개인정보를 가지고 피해자를 협박하는 보이스피싱이 아니어서 별다른 구제책도 없다는 게 금융감독원의 설명입니다. 보이스피싱은 즉시 용의자의 출금 계좌를 정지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영장 없이 계좌 정지를 할 수도 없습니다. 새롭게 진화하는 사기 형태, 송금 뒤에는 손쓸 방법이 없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.